자, 확률 변수의 성질과 이항 분포를 배우고 있습니다. 세 번째 테마, 이항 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칠 번에서 이십일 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 자, 요 파트는요, 실제 문제를 가지고 어, 단계별로 연습을 하여 실제 풀이에 대한 음, 그 시나리오를 디딤돌식으로 차근차근 보여준 겁니다. 음, 거기에 대해서 실제로 공부를 하고 이제, 어, 개념편으로 넘-, 저기 그 기본편으로 넘어가라는 얘기인데요. 자, 그대로 한번 내가 풀이를 하면서 개념을 다시 다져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바로 풀이하면서가 공부가 되는 겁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다. 주사위 던지는 시행은 기본적으로 독립시행이죠. 내가 궁금한 사건 하나를 정해놨다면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바뀌지 않습니다. 홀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그리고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 궁금한 사건입니다. 그 사건을 A라 한다면 그 사건이 한 번 할 때마다 일어날 확률은 이분의 일인 거고요. 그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독립시행에서 궁금한 사건을 정해놓고 그 확률이 나옵니다. 그것을 확률 변수 X라 하자. 그러면 궁금한 사건이 나오는 것은 횟수니까 몇 번부터 빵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가능하죠. 이렇게 뭔가 이항분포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럼 확률도 정할 수 있게끔 돼 있죠. 이 확률 질량 함수가 잡힐 거 아닙니까? 합계는 무조건 일이고요. 자, 그래서 이것을 약식으로 X는 따른다. 이 X는 따른다. 이항분포, 시행횟수 n번, 성공확률 P 이렇게 잡기로 한 것들이 지금까지 공부가 됐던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 세 번 던지는 게 n이고요. 그리고 궁금한 사건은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이분의 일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x는 따른다 binomial 삼, 이분의 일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평균 구하시고 그러면 공식대로 하시면 되죠. 엔피니까 삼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삼이라는 평균, 즉 요놈들의 기대치는 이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 분산은, 이 표준 편차는요. 이게 표준 편차라는 얘기인데 얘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죠. 자, 그래서 분산은 엔피큐니까 루트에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확률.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이 답이 되겠죠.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거는 함수처럼 이렇게 함수처럼 어, x는 지금 가능한 게 영, 일, 이, 삼까지 가능하고요. 자, 이제 확률 질량 함수는 함수처럼 표현합니다. 엔씨엑스의 성공이 엑스번이라 하면 실패는 엔 마이너스 엑스번이라 한다. 이제 여기서 n은 삼이 되는 거고, 확률은 이분의 일, 지금 삼분의 일인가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되는 거고, 실패도 지금 이분의 일 되는 거니까 삼 빼기 x 이렇게 놓으면 돼요. x는 일, 영, 일, 이, 삼. 그럼 영 집어넣었을 때의 확률이 나오고 일 집어넣었을 때의 확률이 나오고 이, 삼 집어넣었을 때 확률이 나오는 확률 질량 함수를 실제로 표현한 겁니다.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샥샥샥 쏴주겠죠. 확률들이. 요것들 대입했을 때, 그죠? 이게 바로 확률 질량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x는 이에서의 확률 구하시오. 그러면 삼 씨 투의 이분의 일의 제곱에 이분의 일의 삼 빼기 이제 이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삼 씨 투는 삼이고요. 이분의 일의 세제곱에서 팔분의 삼의 확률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팔분의 삼인 거죠. 이거 다 구하면 합이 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어떠한 문제를 주고 나서 그 문제가 이항분포 상황이 인지하는 거, 이항분포 상황인지를 인지하는 거, 그래서 이항분포구나 라고 해놓고 평균 분산 구하는 것은 뭐 오히려 쉬워요. 이항분포인지 인지하고 무엇이 n이고 무엇이 성공 확률인지를 잡아내는 이, 이게 중요할 수 있지. 그 다음부터는 공식에 딱딱딱 적용하는 거니까, 그죠? 확률 질량함수 자주 나오지 않는 표현이었지만 이렇게 함수처럼 x가 들어있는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여기는 정의역 범위를 저 이렇게 딱 준 거죠. 그래서 정의역 대입해서 함수를 만들라는 얘기죠. 확률 질량함수였고요. 이제 실제 확률은 확률 질량함수에 대입하면 나오는 건데, 확률 질량함수를 구성하기 힘들 때는 그냥 확률을 만들면 돼요, 원래. 근데 이항분포는 확률 질량함수가 확실하게 이렇게 나오죠. 그죠? 패턴이 딱 요 패턴이기 때문에 이항분포는 확률 질량함수에 대입하면 확률이 금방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십 단원에 대한 모든 내용, 확률 변수의 성질과 이항분포에 대한 모든 내용이었고요. 이걸 바탕으로 이제 기본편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상.